각진 얼굴에 광대가 있고 사각턱 때문에 얼굴에 시선이 집중되기 때문에 제일 먼저 선택해야 하는 건 단발머리나 긴 머리인데요. 여기서 내가 나를 더 예쁘게 할 수 있는 기장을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 어떻게 하면 각지고 얼굴의 시선을 줄이고 부드럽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헤어개꿀팁 찐유비입니다. 제일 먼저 단발 긴 머리 상관없이 각지고 넙대대한 사각턱 분들이 부드럽고 얼굴의 면적이 작아 보이게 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바로 사이드뱅입니다. 각진 얼굴에 광대가 있고 넙대대한 분들은 사각턱 라인 때문에 인상이 강해 보일 수 있어서 사이드뱅 앞머리를 해서 곡선을 만들면 부드럽게 보일 수 있어요. 광대 옆면 라인을 가려주기 때문에 얼굴의 면적을 작아 보이기도 합니다. 사이드뱅을 할 때는 입술 정도까지 오는 길이를 해주면 그 효과를 확실히 볼 수 있어요. 앞머리가 없는 분들 중 의외로 쉽게 얼굴의 면적을 작아 보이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가르마 방향입니다. 칠 대 삼 가르마나 곡선 가르마를 타면 한쪽 면으로 넘어가는 모발의 양이 많아집니다. 그럼 얼굴면 한쪽에 시선이 감춰지게 되고 반대쪽 부분은 길을 보이게 머리를 꼽아준다면 사각턱의 단점을 장점으로 바뀌고 고급진 느낌과 세련된 이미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는데, 이때 칠 대 삼 곡선 가르마를 탈 때 윗 볼륨감을 살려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얼굴이 길어 보이는 효과도 만들 수 있습니다. 사각턱 중에서 옆광대가 넓어 보이는 분들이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머리 묶기인데요. 사각턱 뒤쪽에 대비를 없애고 머리를 묶었을 때 얼굴의 시선이 사라지고 좀 더 부드러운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이때 앞머리에 잔머리를 살려서 이너뱅 스타일을 해준다면 부드럽고 귀여운 면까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젠 내가 나를 더 예쁘게 만들 수 있는 머리 기장인데요. 단발머리 자체는 사각턱의 면적을 감춰주기 때문에 잘 어울리는데요. 사각턱의 각진형 분들은 강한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단발머리에서도 칼단발, 태슬컷처럼 생머리보다 단발머리 펌을 했을 때 이미지가 더 부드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각진 얼굴 사각턱 라인의 시선을 분산시켜주고 대비를 줄여주며 얼굴을 더 부드럽게 보이기 때문이죠. 단발머리 길이를 정할 때 턱보다 살짝 길게 해주는 게 잘 어울리고, 반대로 긴 단발은 오히려 얼굴에 시선이 가기 때문에 사각턱이 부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발머리 할 때는 기장을 잘 설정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긴 머리에서도 무거운 느낌의 생머리보다 턱선 밑으로 웨이브가 있으면 얼굴이 전체적으로 길어 보이고 웨이브 때문에 얼굴의 시선을 분산시켜줘서 얼굴이 부드럽게 보입니다. 또한 단발머리 때보다 얼굴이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죠. 물론 긴 머리에서 웨이브를 하지 않더라도 레이어드 컷을 하면 얼굴이 부각되는 시선을 분산시킬 수 있어요. 숏컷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각턱에 대비가 없다면 오히려 각진 얼굴의 사각턱의 시선이 없어지기 때문에 숏컷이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단 앞에서 봤을 때 U자 모양인 턱보다 V라인 턱선이라면 숏컷이 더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누구나 하는 염색인데요. 내 피부톤과 비슷하게 염색을 했을 때 각진 얼굴, 사각턱의 대비를 줄여주기 때문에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반대로 내 피부톤보다 어두운 염색을 한다면 얼굴의 시선을 부각시키기 때문에 얼굴이 더 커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염색을 할 때는 내 피부톤보다 한 톤 정도 밝게 해주는 게 얼굴을 부드럽게 보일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오늘은 각진 얼굴, 사각턱, 광대가 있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사이드뱅, 단발 긴 머리에 웨이브를 했을 때 더 부드럽게 보이며 가르마 방향, 머리 묶기, 염색으로도 나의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이해시켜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린 부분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